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박문각에서 노무사 민법을 강의하고 있는 김묘엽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고요. 여러분들한테 이제 오늘 말씀드릴 것은 우리가 이제 12월 3일 날 개강하는 민법 강의에 대해서 필요한 내용을 좀 알려드리려고요. 자, 어떻게 강의를 진행하고 이 강의를 들어야 될 대상은 누구며, 어떻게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거를 공부를 해야 되는지 그 이유까지 좀 자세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이 강의를 들어야 되는 수강 대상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죠. 자, 이 강의는 모든 수험생이 들을 필요는 있느냐? 여러분, 이 모든 수험생이 다 강의만 들으면 언제 공부합니까? 자, 그래서 이 강의는 첫 번째, 제가 생각하는 대상은 기본 강의는 한번 들으셨는데, 기본 강의는 한번 들으셨어요. 또는 기본서를 1회독 하셨습니다. 그래서 기본 강의를 1회독 하셨는데, 자, 뭐 부분적으로는 조금 이제 개념 정도도 좀 잡힌 것 같고, 그 다음에 좀 뭔가 아는 것 같기도 한데 좀 애매하다. 그렇게 해서 기본 내용 자체를 완벽하게 숙지하지 못하신 분들이 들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다년차 수험생이 들어도 나쁘지는 않는데, 그 분들은 뭐 요약 강의만 따로 들으셔도 되고요. 객관식 강의만 따로 들으셔도 되는데, 어쨌든 간에 제가 제일 필요한 대상이라고 생각하는 건 올해 1회독을 하신 분들, 자, 기본 강의를 1회독 하신 분들이 가장 유용한 대상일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자, 나는 작년에 1차 시험을 보고 떨어졌는데, 자, 올해 공부를 하려니까 2차부터 공부를 하고 1차는 조금 손 놓은 지 오래되었다. 그래서 재시생인데, 1차를 두 번째 제시하는 재시생인데, 자, 2차 공부를 좀 주로 하고 1차에 대한 감이 좀 떨어져 있다. 재시생인데 1차 감각이 떨어지신 분, 기본 강의를 듣자니 좀 필요 없는 것 같고, 그렇다고 객관식 강의를 듣자니 안 듣자니 조금 그런 것 같고, 그러니까 지금 자기 자신의 위치를 좀 애매하게 보시는 분들, 예, 그런 분들에게 좀 많이 권해드리는 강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자, 세 번째는 이런 겁니다. 내가 좀 실력이 되는데 전반적으로 한번 훑어보고 싶다. 빠르게, 아주 신속하고 빠르게 훑어보고 싶다. 빠르게 전체적으로 보고 싶다. 근데 선생님, 아까 전에 이런 사람들은 강의 들을 필요 없다면서요. 그런데 빠르게 전체적으로 보는데 문제 푸는 스킬이 떨어진다. 이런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문제 푸는 스킬 문제풀이 스킬이 부족하신 분들이 있어요. 문제집 하나하나 한 줄 한 줄 한 단어 한 단어 꼼꼼하게 읽으시는 분들 계십니다. 안 됩니다. 그렇게 해서는 시간 내 문제를 못 풀거든요. 필요한 단어 몇 단어로 바로바로 정답을 찾는 그러한 스킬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스킬이 부족하신 분, 실력이 있으시나 스킬이, 문제 푸는 스킬, 이론은 충분히 아는데 스킬이 부족하신 분, 자, 이런 분들에게 여러분 추천해드리는 강의입니다. 자, 그러면 수업은 어떻게 진행하느냐? 수업 진행 방식입니다. 자, 첫 번째는 여러분들 요약서를 가지고 정리합니다. 자, 요약서 정리는 왜 필요하느냐? 여러분, 요약서 정리는 진짜 필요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기본서를 몇백 페이지가 되는 기본서를 다시 읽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1차 시험에 합격할 때만 민법이 필요한 거지 노무사 시험 전반적으로는 2차 시험 볼 때는 필요 없거든요. 그러니까 민법을 얼마만큼 객관식으로 최적화시켜서 빠르게 여러 번 볼 수 있는 나만의 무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요약서 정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요약서는 쭉 장황하게 문장을 읽는 게 아니라 핵심적인 키워드를 중심으로 보기 때문에 어떤 장점이 생기냐면 여러분, 체계를 잡을 수 있는 민법의 체계를 전반적으로 볼 수 있는 장점이 생깁니다. 앞에 것과 비교해서 뒤에 것과 비교해서 어떻게 연결되는지 이렇게 전체적으로 정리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에게 좋은 교재가 요약서죠. 그래서 요약서는 여러분들 반드시 정리를 하셔야 되는데 내가 요약서를 만들면 되지 않느냐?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은 훌륭하니까 가능한데 그 많은 시간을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 많은 시간을 드릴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정리를 다 해드렸으니까 그거 밑줄 긋고 여러 번 반복하시는 게 내가 정리하는 것보다는 빠르겠죠. 그래서 제가 정리해드리니까 요약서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체계를 저랑 잡으세요. 그럼 이 체계를 잡으면서 여러분 뭐를 할 거냐면 복합적인 이해도를 높여드리겠습니다. 복합적인 이해를 높이면, 아이 선생님, 그 무슨 기본 강의도 아니고 이해를 전제로, 여러분 복합적인 이해가 있어야만 암기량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민법이 재밌어지는 거죠. 오, 생각보다 양이 적네? 라는 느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요약서 정리를 해드리고 요러요러한 장점이 플러스가 되는데 거기에다가 요약서 정리 이후에 바로 문제를 푸는 게 아니고요. 5분의 시간을 드릴 겁니다. 5분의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빠르고 신속하게 문제를 풀도록 유도를 할 겁니다. 그리고 5분 문제를 푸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저랑 같이 요약서 정리된 내용이 어떻게 출제되었는지 객관식 문제로 확인하시죠.
자, 객관식 문제를 보시는데 요것도 너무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객관식 문제 다 읽고 정답 맞추면 되지. 에이, 그럴 시간이 어디 있어요? 한 단어만 봤는데 정답이 이거다. 이 단어는 정답이 이거다. 아, 이거는 이렇게 해서 문제를 보면 3초 안에 풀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연습하셔야죠. 그래야만 빠른 시간에 정확하게 풀고 남는 시간에 다른 문제도 또 풀 수 있죠. 그래서 여기는 저랑 같이 집중적으로 문제풀이 스킬을 연마하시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5분 동안 푸시는 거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다시 스킬을 제공해 드리죠. 스킬을 제공할 때 제가 하나하나 한 문장 한 문장 밑줄을 전부 다 그어드립니다. 요 단어는 이게 정답입니다 하고, 자, 밑줄까지 여러분들에게 정리해 드리죠. 물론 당연히 예상 문제도 들어가지요. 다섯 번째, 예상 문제도 들어갑니다. 자, 작년에는 예상 문제가 없었냐? 있었어요. 예상 문제가 하도 많이 출제가 됐기 때문에 이젠 예상 문제가 없다시피 해서 올해 전면적인 개정을 통해서 예상 문제를 다시 듬뿍 듬뿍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예상 문제까지 준비를 하시면 시험장에서 당황하실 일은 별로 없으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요렇게 이제 수업이 진행이 되면 여러분들은 굉장히 나름대로의 노하우를 이제 취득하시게 되는데, 이 강의의 가장 중요한 장점은 뭐냐면 2019년도에 완강입니다. 2019년도에 완강을 하자는 거죠. 강의를 완료하자는 겁니다. 뭘? 민법 강의를. 자, 민법의 특성이 뭐냐면은 민법은 개정이 없습니다. 민법은 개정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2020년도 여러분들이 시험을 치시려고 준비를 해야 되는데 다른 과목 있잖아요. 사법법이라든지 노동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개정이 많기 때문에 2019년도까지 민법을 완전히 끝내셔야 됩니다. 작년에 제 수업을 들으신 분 중에서 12월 달에 강의를 듣고 아, 이제 끝났다. 그래서 미리 준비하고 마음의 여유를 가지면서 다른 강의를 준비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민법은 여러분들에게 부담이 있기 때문에 최종 정리 하루 이런 걸로 정리하는 게 아니라 미리미리 정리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민법 개정이 없는 이 장점을 이용해서 2019년도에 완강을 하자. 예, 그게 첫 번째고, 그럼 두 번째가 민법의 완강을 통해서 다른 과목에 투자를 하자. 다른 과목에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민법을 12월 달에 완강을 해놓고 나니까 2차 공부를 하나 더 했던 분도 계시고, 그 다음에 다른 과목 공부하시는데 전혀 마음에 부담이 없다는 분도 계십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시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이제 우리가 2019년도 끝나기 전에 민법을 완전히 끝내고 여러분들도 나머지 관련되어 있는 부분을 복습을 여러 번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바로 시험장까지 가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식의 준비를 하셔야만 여러분들이 점점 어려워지는 노무사 공부에 대해서 앞서 나가는 준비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올해도 여러분들하고 약속을 하죠. 자, 먼저 여기 나 있는 분들은 제 강의를 들어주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 그 다음에 꼭 요약서 정리를 해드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 5분 문제 푸는 시간을 드릴 테니까 그때는 빨리 문제를 푸시고 저랑 같이 간단하게 정리하시죠. 그래서 12월 달에 여러분들을 뵙고 여러분들도 12월 달에 민법을 완강하신다는 생각을 가지고 제 수업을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올해 가기 전에 여러분들하고 민법을 완벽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수업 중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